오늘 먹을 건 찐자매 초벌 소막창이랑 돼지막창 먹을 거예요. 우선 돼지막창은 약간 바삭하게 먹는 게 맛있으니까 이건 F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막창 이 정도랑 된장 소스랑 같이 이렇게 주거든요. 근데 1인분인데 양 되게 많다. 막창 요 정도랑
어우, 매운 냄새 막 난다.
오, 주대로인데? 비빔국수 하려고 물도 끓이는 중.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구두입니다. 오늘은 찐자매 막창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이건 돼지 막창이랑 이렇게 동그란 거, 그리고 얘는 소 막창. 이게 밀키트로 받으면은 아무래도 막창이니까 냄새가 좀 나잖아요. 근데 이건 신기한 게 진짜 냄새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더 바싹 구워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완전 바싹 구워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게 왜 더 냄새가 안 나냐면 생키위로 숙성을 해가지고 더 그렇대요. 아무튼 돼지 막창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막창 소스를 넣어주시거든요. 근데 이 소스도 엄청 넉넉히 넣어주셔. 이렇게 돼요.
소스에 넣어서 저는 청양고추를 왁다시 많이 넣으니까 그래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미쳤어. 너무 맛있어. 일단 양을 되게 많이 한 게 일단 남편이랑 같이 먹으려고 좀 양을 넉넉하게 했어요. 이거 여러분들 소개드리면서 제가 가격대를 진짜 괜찮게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엄청 뿌듯뿌듯했거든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로 가격대 진짜 꼭 확인하시고 하나씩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막창은 진짜 소스가 중요한데 근데 이 소스가 미쳤어. 왜 이렇게 맛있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입가심으로 컬리에 파는 맘양 비빔국수 스타일로 된 비빔국수를 사이드로 갖고 왔습니다. 저는 막창 이런 바삭한 거 너무 좋아요. 파김치랑 조합 진짜 완전 돌아방스.
그리고 이거 불판에 기우면서 보니까 기름이 진짜 별로 안 나오는 게 완전 신기해. 원래 통대창 아니어도, 통막창 아니어도 기름이 꽤 나오거든요. 진짜 기름 별로 안 나오더라.
이런 거는 바짝 구우면 진짜 바삭바삭하니 완전 맛있어. 파김치랑 조합이 대박이네요.
강아지 왔어?
네. 맛있겠다.
먹어봐. 응. 이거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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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괜찮아?
한 개만 더요.
응. 이거 줘야겠다. 귀여워.
엄마 오늘 성훈이 집에 가도 돼요?
왜냐면 우리 집에서 가서 찜닭 먹어. 아무튼 이번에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최대 36% 할인된 가격으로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고 저렴하게 막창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자, 이제 먹어.
맛있다.
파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존맛이야.
어, 그래?
응. 이거 소스에 찍어 먹어봐. 뭐야? 후진해야 되나?
아니야, 후진하지 마요. 취향에 쌌어?
Yes.
안녕하세요. 대박입니다. 언니 명함 하나 받아.
근데 뭐
넘어가면 바로네.
그러네. 와, 이제 시작이다.
이 길은 또 처음 와본다.
우리 그때 저 평길로 갔으니까 계단 너무 힘들다 그래. 뭔데 계단 많은데 이게 다가 아니었냐?
생각보다.
난 어디다 꽂으라는 거야?
우리 강호정우 샛별이.
와. 아, 가보자. 와, 너무 좋다.
와, 자기야. 너무 좋은데? 이 여수의 또 다른 매력이다, 그치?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서 진짜 찍어야 되는데. 여기 모기 엄청 많아. 여기 바다 미끄럽다.
맞아, 여기 있더라고.
와, 땀 봐, 땀 봐.
와, 오, 저기 지나갈 수 있네?
선 넘네. 여기도 동전 있어. 자기야, 저 위에 동전 찾아봐.
뭐 어디? 어, 진짜네.
저 뭐야? <laughs> 개웃기네.
너도 이거 보자고 하는
초 파는데 초 하나 키우고 갈까, 애들? 여기 얼마 더 거기서.
장수하시라고 딱 이제. 자기 덕분에 다 장수하시겠네.
아씨, 이거 초 다 튀고 난리 났어. 출발하자. 아휴, 갑시다.
되고요.
나는 아니 뭐 필요 없어.
장갑 필요해? 그냥 먹자.
그냥 먹어.
식사 드릴게요.
네, 이게 뭐야?
맛있겠다. 그거
연어, 아, 민어.
포대구이 맛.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네.
응. 말무, 말무.
말무, 말무. 말무, 말무. 튀김. 와.
어, 뜨거.
아, 찌개 제일 맛있다.
와, 튀김.
튀김. 뭐야?
음. 저기 백금식당인가? 저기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음. 자, 뭐 먹을래?
아무거나 먹어요.
형 먹을 거야.
같이 먹자, 그냥.
같이 먹어. 콩나물 더 갖다 줄까?
아니?
장모님, 장인어른도 맛있다 그랬어?
응.
또 생각나실 것 같은데?
그러겠지?
음, 음,
아빠는 찜이 진짜 맛있다 그랬어. 맨 처음에 향이 약간 심심한 것 같대.
음.
그래서 먹다 보니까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배부르게 먹었다.
아니야, 우리?
응. 이쪽 지나가면서 여수 언니 여기 가게 열었나 보자.
어디야?
여기잖아, 백금식당. 이제 영업하네. 그 엄마 아빠랑 왔을 때 근데 플랜카드 완전 크게 해가지고 붙여놨었는데. 금일 휴업.
아니야, 다른 거야. 이게 이거는 여기 다 있는 거고.
여긴 4,900원, 4,700원,
다른 거야? 부드러운 크림.
블루베리 마스카포네 치즈케이크랑 초콜릿 마운틴 바움쿠켄. 저거 어때?
하나만 해.
아니 저거는 초콜릿 마운틴 바움쿠켄이야. 케이크 아니고. 크렘브륄레 토스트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하나만 해, 하나만.
그러니까. 이거 케이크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몽블랑 치즈케이크 위에 밤 올라가 있어.
마실 거는?
맛있건 당연히 아하로 가야지.
아, 하나.
자기야, 내려가자, 내려가.
야, 너무 짧아. 한 4박 5일은 해야 돼. 아, 뭐 사고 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아재 아니야, 그거? 근데 아재 다 됐잖아.
아이폰을 써야지. 아, 메신저 그대로 쓰려? 어차피 아이폰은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아, 돈 많네.
자기야, 자리 괜찮은데 잡을 줄 알았더니 어디서 구석탱이를 <laughs> 잡고. 애들 없이 왔는데 이런 걸 봐야지, 자기야. 어? 너무 좋다. 아, 진짜 오늘은 진짜 약간 좀 쉬는 것 같아.
밖에서 아예 밖으로 가려다가 쌍욕할까봐 이가.
밖은 별로야.
어, 두 개 샀어, 하나만 샀어.
아, 하나 샀잖아. 하나, 하나.
아, 아니, 그냥 둘 중에 하나만 사지. 왜 두 개 샀냐, 이거.
나지노 나나나나나나나. 안 먹을 거지? 봐봐. 너무 매워. 이따가 애기를 11시쯤에 조금 심사 때문에 아주 체육관 가거든요. 가기 전에 든든히 먹어주고 가야 돼. 근데 배 안 고프지? 야, 엄마 생각에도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잘못 먹었다가 얹히면은.
끝나고 점심으로 짜장면이나 먹으러 갈까? 끝나고?
아니, 고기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나도 긴장하면 쟤도 긴장한다.
아빠 됐어요? 아니 모두 다 긴장되는 거.
오케이. 맞아.
기다려 기다려.
다 같이 긴장하자.
유모차 끊어야 되죠, 뭐.
아, 그게 좋지 않을까?
있잖아요. 이거 3명 다 태권도 보는 거야?
응. 응. 그치, 다 이제 현지 심사하러 온 거지.
사람들 아니고?
가봅시다. 가자.
못하는 우리 여여주고요.
아, 좋아. 아니. 어우, 잘하네.
어, 끝났어. 신발 어딨어? 4번이 따라가. 와, 저거 진짜 real 위안나 아이스크림이네. 아이스크림. 와, 햇빛 장난 아니네. 귀여워. 물은 있어, 정우야. 아이스크림 먹어, 그냥. 물은 있어, 엄마.